여자 복도 없고 돈복도 없으면 있는 마누라도 자기를 괴롭힙니다. 돈복이 없어. 그러면 마누라 하나 있는 게 맨날 이렇게 떽떽거려. 막 불만에 섞여갖고 뭐 돈도 없네 어쨌네 막 그러다 보면 또 싸웁니다. 돈이 없으면 또 없어서 가정이 불화가 생깁니다. 항상 불만이 만족을 못하니까요. 내 친구녀는 예? 구찌 가방 들고 다니는데 예? 나는 예? 3만원짜리 가방 들고 다니고, 그렇게 하면 여자들은 비교하다 보면 승질이 나요. 내 남편 잡아 죽이고 싶어요. 예? 영숙이라는 년은 구찌 가방 들고 다니는데 예? 내 거는 구멍난 가방. <laughs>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자들은 비교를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경제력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근면하고 성실해서 열심히 돈 잘 버는 남편이 최고인 겁니다. 남의 거 뺏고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응? 유튜브 찍어갖고 사기쳐갖고서 남의 뒤통수 까서 돈 빼먹고 하는 이런 법사, 보살, 무당들보다, 예? 그 사람들보다 열심히 가게하고 매장 차리고, 어? 열심히 무슨 뭐 고물 장사를 하더라도 고물 장사 열심히 해서, 어? 고물 막 긁어 모아갖고 팔고 넘기고 해서 수익을 남기고 피땀 흘려서 버는 돈, 얼마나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면 멋있습니까? 그렇죠? 근데 꼭 노력 않고 남의 돈 빼먹으려고 하는 이 사기꾼들이 있어. 그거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거는 사기꾼을 만나면 사기꾼 마누라가 되니까. 특히 요즘에는 머리 좋은 사기꾼도 많습니다. 변호사들도 사기꾼입니다. 돈만 주면 사기를 쳐가지고 사기를 쳐먹고서 고소를 하는 사람도 변호를 해줍니다. 그러려고 법공부를 했습니까? 그 무당이 어떻게 돈을 벌었고 어떻게 살아온지도 뻔히 알면서 남의 뒤통수를 치고 애기 금반지 팔찌까지 갈취를 해서 돈을 모은 거를 뻔히 알면서 그 무당이 돈을 주면 변호를 합니다. 참 불쌍한 변호사입니다. 불쌍하죠. 양아치, 거지, 사기꾼, 살인자, 이 사람들이 남의 돈 뺏은 거, 뒤통수 친 거, 그 돈 갖다가 변호를 해달라고 하면 그 돈 받아가지고 그 사람을 위해서 변호를 해야 되고, 정직하게 살고 있는 사람을 음해를 해야 되고 죄를 뒤집어 씌워야 됩니다. 변호사는. 얼마나 거지 같고 양아치 같은 변호사입니까? 물론 일부의 얘기죠. 변호사도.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무당, 불량무당 일부의 얘기죠. 그렇지만 그 일부가 너무 많다는 거. 변호사 일부의 얘기죠. 근데 너무 많아. 예? 돈 받아먹고 술 처먹고 다니고 기생집 다니고 룸사롱 다니고 거기서 접대하고, 예?
검사 만나갖고서 술 대접하고 여자 대접하고 뒤에서 돈 갖다가 판사 주물딱주물딱 하려고 하고, 변호사가 그런 짓을 해야 되거든요. 돈 받으다가. 그럼 이 머리 좋은 도둑놈 사기꾼 양아치가 변호사들한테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뭐 사자 들어가면 좋은 줄 알고요. 여러분들 변호사 사위 조심해서 받아들이십시오. 정직하게 살면은 진짜 사회에서 필요한 변호사지요. 그렇지만 약자를 위해서 변호만 했겠습니까? 사기치고 뒤통수치고 강도짓하고 그런 사람 변호를 했다는 거는 물론 모르겠어. 나는 변호사면 난 그런 사람 변호 안 할 것 같아. 딱 사건 내용 보고 아우 나는 변호 못하겠네. 딴 데 가보세요. 난 안 할 것 같아. 아무리 일거리가 없어도. 근데 요즘에는 변호사도 넘쳐납니다. 많아. 일거리가 없어. 그러니까 뭐 도둑질한 돈이든 사기꾼이든 자기한테 들어오면 고객이죠. 참 불쌍합니다. 예? 사기쳐서 무당짓 하는 그런 쓰레기 무당이나 그런 무당들한테 돈 받아먹는 변호사나 뭐가 다릅니까? 예? 그런 사람 변호하려고 법공고했습니까? 그렇게 법공고해갖고 입 바른 소리, 바른 소리 하는 사람 죄를 뒤집어 씌우고 트집 잡아갖고 검찰에 송치시키고, 예? 판사한테 재판받게 음모를 꾸미고, 그게 변호사가 할 짓입니까? 물론 일부의 얘기죠. 그렇지만 많다는 거. 여러분 그래서 변호사도 믿지 마세요. 사기꾼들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1심에서 안 끝나. 2심까지 끌고 가. 서로 싸우면 자기 돈 버니까 야 둘이 싸움 붙이는 거야. 속으로는 아싸 니들끼리 싸워라. 2심까지 간다. 왜? 2심 수임료를 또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1심에서 딱 끝나면 재미가 없어. 에이 2심까지 가야 내가 돈 더 버는데 1심에서 끝나버렸네. 재미가 없는 거예요. 2심까지 갈수록 좋은 거야. 예? 얼마나 양아치입니까 이 변호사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일부. 근데 너무 많아. 응? 너무 많아 이 변호사들. 그래서 믿지 마. 그래서 변호사 사위나 변호사 며느리 들어온다면은 일단은 거짓말을 잘해. 이 사람들. 머리는 똑똑해. 그렇지만 양심이 삐뚤어진 경우가 매우 많을 겁니다. 머리는 엄청 똑똑한데 양심이 없어. 양심이 없어야 도둑놈들 돈 받아먹지. 양심이 있으면 어떻게 그 돈을 받아먹어. 이거 예? 뻔히 애기 돌반지, 예? 애기 팔찌 팔아온 돈인데 그거 받아먹고 살겠습니까? 양심이 있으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머리 똑똑한 도둑놈들은 변호사다. 그 말을 해드리고 싶고요. 이 사람은 아무튼 근면하고 성실하게 열심히 일해주면은 고속도로 같은 운이 쭉 뻗어 있어서 재물복은 타고 나왔다는 <laughs> 얘기입니다. 결론은 남자 사주로 좋다는 얘기예요. 남자 사주가 이렇게 나오기도 힘들어요. 좋은 이제 상급이에요, 이 정도면. 그래서 여기 98년 9월 2일생 양력으로 이정호님, 일단은 남자친구 잘 만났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사람은 범띠고 이 사람은 원숭이띠입니다. 자, 여기서 공부가 안 된 사람들은, 무당들은 무조건 아이고 안 맞아, 살 꼈어, 둘이 충살 꼈어, 응? 둘이 하나 죽어나가는 궁합이야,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왜? 이 알맹이는 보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면 과연 그거를 신이 말했을까요? 동자신이 말했을까요? 선녀신이 말했을까요? 아니면 그 집에 대감 할배가 와서 얘기했을까요? 아니면은 선불제 성님이 와서 얘기했을까요? 천하 대신 지하 대신 대신 할머니가 와서 말했을까요? 원숭이띠하고 범띠 안 맞아. 과연 이 말을 누가 했을까요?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왜? 사주팔자를 모르니까. 그럼 사주팔자 모르면 신이라도 정확히 와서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근데 신이 와서 정확히 얘기해주면 이 남자 돈복도 많고 괜찮네, 그렇게 나와야지 되는데, 그렇게 얘기 안 하면 이 무당이 이제 점을 치거든요. 일단은 원숭이띠, 예? 범띠 안 맞는 거 기본으로 그거는 외웠어. 책받침 보고, 어? 예, 그거 걸렸네. 이거 안 맞다고 쳐야지. 안 맞아? 이러는 겁니다. <laughs> 그런 무당들이 많다는 겁니다. 우리 할머니가 그러는데 둘이 궁합 안 좋대. 힘들어 둘이. 이래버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말입니다. 서로 범띠하고 원숭이띠가 만난 거 그 자체는 일단은 공식적으로, 학문적으로 공식적으로는 안 좋아요. 그렇지만 그거는 그냥 공식일 뿐이야. 공식, 그냥 짜여진 긴 공식. 그럼 이 세상에 모든 범띠와 원숭이띠는 모두 안 맞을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도와줬던 사람이 내가 원숭이띠라면 나를 도와줬던 사람이 어느 날 범띠였을 수도 있어. 나는 범띠야. 근데 나를 도와주고 힘들 때 도와준 사람이 원숭이띠였을 경우가 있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예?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그래서 무식하고 공부가 안 된 무당들은 편파적일 가능성이 크고 다양한 상황이 벌어짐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안 맞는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정미생, 응? 양띠하고 계축생 소띠가 궁합보러 가면 다 맞다고 나왔습니다.
결혼하지 말라고. 그래서 그 남자분은 흔들렸습니다. 무당집 갈 때마다 이거, 아, 이 여자랑 안 맞다고 나오고 의리는 지켜야 되고, 어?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뭐 아는 분이었으니까 잘 맞아요. 그리고 힘들 때 도와줬으면 의리를 지켜야 되겠죠. 왜냐면 그 여자분이 힘들 때 빤스 장사, 속옷 장사를 해서 그 남자분을 도와줬거든요. 힘들 때. 용돈 대주고 뒷바라지 해주고. 그러면 여러분 이 여자 버려야 되겠습니까? 그 남자를 위해서 남자가 힘들 때 가게에 다니면서 보따리 장사해갖고 속옷 팔고 해갖고 돈 모아서 자기 애인 지갑에다가 용돈 채워주고 어디 가서 기죽을까봐, 예? 밥값도 못 낼까봐 지갑에다 돈을 채워줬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여자 궁합도 볼 줄 모르는 무당 말만 듣고 버려야 되겠습니까? 그게 인간입니까? 그게 신의 도리입니까? 물론 이론적으로는 안 맞아요. 정미생 계축생은 안 맞아. 물과 불이고 그냥 서로 충돌이야 그냥. 어? 그 이론일 뿐이야. 저는 그런 이론도 끄달려 가고 싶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저는. 과연 안 맞을까 이 사람들이. 예? 그래서 저도 뭐 실증도 했고 뭐 했겠지만 여기 뭐 나왔을 건데 여기? 응? 여기 있네. 이론과 실증 겸비. 이거 죄송합니다. 어? 뭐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이론과 실증을 겸비한 역학 분야 발전에 기여했다라고 뉴스 기사가 한번 뜬 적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정미생과 계축생 어디 가면 다 안 맞다고 나옵니다. 저는 다른 관점으로 본 겁니다. 그렇게 책임지고 뒷바라지 해줄 정도면 이런 여자 어디 가서 만나요? 못 만나요. 물론 어딘가에 또 있겠지. 그렇지만 그 여자를 만난다는 보장이 없어. 힘들 때 의리를 지키는 사람이, 에? 속옷장사에서 이런 여자 어디 가서 만나? 만나십시오. 그 무당들 말 듣지 마십시오. 이런 여자 만나기 힘들죠. 결혼하십시오. 결혼해서 지금 잘 삽니다. 예? 잘 삽니다. 아들 하나 낳고 딸 둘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사업하고 있고. 그때 당시 힘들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주공아파트 살았지만, 지금은 대전 시내에서 매우 비싼 아파트에서 수입차 몰고 다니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애들도 똑똑하게 잘 컸습니다. 큰애는 무슨 막 운동도 막 잘해 막 그냥. 지금 벌써 한 20살 됐나 보다. 20대 초반. 딸내미들도 막 그림대회에 나가서 상 받고 우수상 받고 얼마나 행복합니까? 자식들이 건강하게 똑똑하게 야무지게 잘 컸고 걔네들 똑똑하게 키울 때 돈이 들어갔겠죠? 둘이 살면서 돈 잘 벌려서 뒷바라지 다 해서 잘 키웠습니다.
그러면 뭐가 안 맞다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결혼 직전에 점을 보러 갔을 때 이 무당들은 무슨 말을 했던 것일까요? 왜 안 맞다고 했을 것일까요? 그냥 띠만 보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 물론 이 사람들도 살면서 트러블은 났지. 안 날 수는 없지. 그렇지만 그런 트러블 안 나는 부부 있습니까? 이 세상에? 예? 한 10년, 15년 살아갖고 알콩달콩 쪽쪽 빨고 그러는 부부가 있습니까? 권태기라는 게 다 오지요, 당연히. 살면서 서로 성격 트러블이 나고 서로 싫은 행동을 하면 당연히 마찰도 생기죠. 그거는 일상적인 현상일 뿐입니다. 누구나 나타날 수 있는 상황. 물론 이분들도 그런 상황은 있었죠. 그렇지만 잘 극복을 했습니다. 지금 이혼 안 했어요. 지금 정미생이면 몇 살이요? 지금 50대 후반, 55, 네, 50대 중반에서 후반기로 들어가요, 이제.
55. 예.
잘 살고 있어요. 어? 그러면 그 전에 궁합 안 맞다고 무당들은 다 5점 친 거야. 틀린 거야. 에? 그렇게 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공부가 필요하다는 거고, 그래서 인간적으로 의리를 지켜야지 된다는 겁니다. 의리가 중요하고 인간적인 게 중요하지, 띠가 안 맞네 어쩌네 이 무당들 말 농간에 놀아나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이거예요. 내가 힘들 때 얘가 막 도와줬어. 근데 가끔 트러블은 나. 근데 중요할 때는 꼭 이 친구가 나를 도와줬어. 내가 토끼띠야. 근데 이 친구는 닭띠야. 어디 가서 심심해서 궁금해서 물어봤어. 이 친구가 가끔 도와주고 그러는데 아, 자주 좀 싸우기는 하는데 맞아요, 여보 살리? 그랬더니 토끼띠하고 닭띠 딱 보니까 안 맞거든? 이거 안 맞아. 니네들 둘이는 안 맞아. 이래버립니다. 알고 보면 이 사람이 도움이 되는 사람인데 그 띠만 안 맞다고 해갖고 그렇게 얘기해버리면, 그래서 말입니다. 여러분들 점을 볼 때도 참고만 하세요. 이 점을 볼 줄 모르는 무당들 말을 맹신하면 여러분들이 판단을 제대로 못하게 되고 결정을 제대로 못하게 되고 인생이 잘못될 수도 있고요. 이 지금 유튜브에 나온 무당들 말 듣고 잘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그거를 알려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영험하고 영검하고 정직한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그럼 태극도령 너만 점 잘 보냐, 똑똑하게 잘 보냐 그렇게 물으신다면, 예, 그래도 5점은 안 나게 어느 정도 비중은 높은 편에 속합니다라고 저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단순하게 저는 점을 치지 않거든요. 궁합을 볼 때나 사주를 볼 때나 대충 단순하게, 왜냐면 대충 보고 단순하게 보면 틀릴 가능성이 큰 거죠. 그래서 무속인들도 공부해야 되고 도를 닦아야 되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게 그겁니다. 무조건 산에 가서 산왕 대신만 찾을 일이 아니에요. 산왕 대신이 알려줍니까? 산왕 대신이 대답을 합니까? 예? 아니면은 신을 받았으면 그 신들이 막 백발백중으로 올 때마다, 손님 올 때마다 막 실려갖고 다 알려줍니까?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럼 무엇을 믿어야 됩니까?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고 내 컨디션에 따라서 접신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겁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런 공부를 해놓으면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왜? 솥뚜껑을 치고 보던 둥글러서 보던 자빠져서 보던 제대로 점만 잘 보아주면 되는 겁니다. 예? 신들렸다고 해갖고 가짜 점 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치든 저렇게 치든 올바른 상담해주면 그게 진정한 점술인이지, 안 그렇습니까? 가짜 방송 찍고 돈 내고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내가서 와 영험하고 막 신기가 막 쩔은 무당처럼 막 어? 그런 무당 방송 나가갖고 전 국민을 상대로 대단히 뭐 자기가 신기가 있는 것처럼 속임수를 쓰고, 이건 사기꾼들이죠. 그런 방송 찍어놓고 이제 유튜브에 올려놓고서 어? 유튜브 찍는 사람들이 선생님 선생님 해주니까 연예인병 걸리고 거만한 병이 걸려갖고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아무튼 결론은 여러분들 유튜브 무당들, 무당 방송 나온 무당들은 절대로 믿으시면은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각인시켜드리고요. 결론은 이 사람들은 여기도 사주팔자 돈복 있고 돈복 있고 운 흐름이 좋아요. 이런 사람들이 마음만 맞으면 잘 살겠습니까? 못 살겠습니까? 예? 둘이 똑똑해. 둘이 돈복 있어. 둘이 근면하고 성실하고 일 잘 풀려. 그럼 잘 살 수 있을까요? 못 살을까요? 잘 살을 가능성이 큰 겁니다. 그죠? 그렇지만 껍데기만 봤을 때 범띠, 원숭이띠 이게 걸리는 건데 이거는 굳이 껍데기라. 저는 껍데기라고 하거든요. 껍데기다. 껍데기이기 때문에 굳이 큰 신경은 안 써도 된다. 그럼 결론은 뭐냐? 궁합이 좋다는 거냐? 나쁘다는 거냐? 궁합은 좋다. 그리고 또 여기도 겨울생입니다. 아니, 차갑고 냉합니다. 금생수, 금생수. 차갑고 냉한데 불이 필요해. 불과 목, 목화. 자, 여기는 겨울생입니다. 차갑고 냉해. 그래서 여기도 불이 필요하고 목이 필요해. 그러면 남자도 뜨거운 기운이 필요하고 여자도 뜨거운 기운이 필요하고 그거를 용신, 희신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기운이 서로 필요해. 그 기운이 서로 공통이 되면 일단은 궁합 볼 때 첫째 조건입니다. 용신이 일치해야 된다라는 거. 근데 첫 번째 관문에서 딱 서로 잘 맞아요. 그래서 잘 맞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껍데기에서 범띠, 원숭이띠 안 맞는다 이런 거는 굳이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정미생과 계축생 부부의 이야기처럼 이 사람도 그럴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각자 사주에서 이 여자 <clears throat> 이정원이라는 이 여자는 성격이 좀 욱하고 까칠하고 논리적인 그런 거는 있습니다. 그거는 이 사람이랑 결혼을 안 해도 다른 남자랑 결혼한다고 하더라도 조심해야 될 부분인 거고, 이 남자 역시도 재가신약사주예요.
여자 조심해야 되는 거, 여자 만나는 거 조심해야 되는 거. 괜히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다가 괜히 만나는 사람 있는데 또 저기서 오빠 오빠 하고 또 옛날부터 또 동네에 또 응? 여동생이 친하게 지내다가 또 연락돼갖고 오빠 오빠 하고 온다 했는데 만나는 애인이 오해해갖고 전혀 누구야, 어떤 년인데 오빠 오빠라고 그래? 예? 또 이렇게 싸울 수도 있어요. <laughs> 어? 자기 이외에는 다른 년이 오빠라고 부르면 안 되거든. 어? 승질이 있고 뭐 까칠한 사람은 나 말고 응? 우리 오빠한테 무슨 오빠라고 하는 년이 있지? 그러면 안 되거든. 그냥 그런 걸로 싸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분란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 왜냐면 이 사람은 주변에 여자들이 많이 꼬입니다. 좋게 말하면 인기가 있는 남자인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서로 컨트롤만 되고 조절만 되면은 둘이 궁합은 운 좋고 사주팔자 좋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여자 사주가 남자 성격이잖아. 근데 여기는 여자 성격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까칠하고 조금 그런 게 있어도 이 남자는 조금 받아줄 수 있습니다. 여기는 남자가 막 공격적이고 투쟁적이고 막 이렇게 막 전투적인 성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괜찮죠. 근데 물론 여성스러운 기질이 있기 때문에 조금 잘 삐질 수 있어. 조금은 잘 삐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여자 성격은 쿨합니다. 아, 내가 우리 오빠 삐졌구나. 그럼 살살 달래주면 돼요. 반대로 오빠 삐졌지? 아이고 하고 그렇게 하면 또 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삐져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이 남자가 조금 삐질 수가 있어요. 여성스러우니까. 근데 오히려 이 여자는 여자지만 남성스러운 기질이 좀 있어요. 좀 단순한 것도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봐도 잘 맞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하지만 궁합이 잘 맞다고 해서 둘이 결혼은 일찍 시키는 건 금물입니다. 궁합은 좋습니다. 그렇지만 궁합 좋다고 해서 결혼을 빨리 시키는 거는 위험하다. 왜? 지금 이제 24살, 여기 30살이거든요. 24살이면 이 양인살 껴있고 이런 사주들은 늦게 가야 돼요. 제가 볼 때는 한 10년 있다 가야 되는데, 30 중반 정도는 돼서 그때쯤 가야 되는데 지금 20 중반인데 지금 궁합 좋다고 했다고 해서 막 결혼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거는 말리고 싶습니다. 결혼 일찍 하는 거는 말리고 싶고, 궁합은 좋지만 결혼은 조금 늦게 해야 된다. 이 남자도 이제 30살인데, 예? 아직은 세상 물정 모르고 경험 좀 아직 덜 했습니다. 조금 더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결혼은 조금 늦게 하고요. 결론은 뭐냐? 사주팔자 둘이 괜찮고 돈복 있고 운 좋고 궁합도 서로 좋다. 그렇지만 결혼은 서둘러서 하는 것보다는 좀 천천히 여유롭게 하는 게 좋고, 교제를 충분히 하고서 결혼하는 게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혹시라도 부족한 거나 더 알고 싶은 거 있으시면 문자로 연락 주시면 보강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